운동 나가겠습니다. 오늘도 운동 마치고 온천으로 가려고 합니다. 이제 날씨가 조금 기온이 낮아지면서 운동 마치고 저는 온천으로 종종 갑니다. 매일 가는 것은 아닙니다. 몸 컨디션이 조금 좋지 않다든지, 운동을 조금 빡세게 했다든지, 땀을 좀 많이 흘렸다든지, 아니면 목욕한 기간이 조금 됐다든지 이럴 때 온천으로 갑니다. 종종 저한테 부상 징후가 있는 거 있잖아요. 관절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을 겁니다. 병원도 가고 뭐 테이핑도 붙이고 며칠 쉬고. 저는 이것보다 가장 좋은 방법이 목욕을 해라. 목욕을 하면 가장 좋습니다. 저렴한 비용에 몸도 마음도 깨끗이 씻어내릴 수가 있고, 혹시 여러분들 회사 주변, 집 주변에 목욕탕이 있다면 월목을 끊어보세요. 그러면 피로감을 갖게 될 여유가 없습니다. 매일 운동하고 매일 씻어주고, 그것도 굉장히 뜨거운 물로 씻고 뭐 냉온욕을 한다 이러면 몸의 피로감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오늘 저는 춘천마라톤 마지막 훈련이 될 것이고, 운동하고 나서 온천욕으로 몸의 피로감을 완전히 날려버릴 겁니다. 자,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하늘이 멋집니다. 새벽 운동의 장점이죠. 이 멋진 하늘을 보면서 운동하러 가는 이 마음은 굉장히 가볍고 기분 좋습니다. 이야, 아침 멋지다. 이렇게 새벽길 운동하러 가는 게 정말 좋습니다. 동백섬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가볍게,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가볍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마다 멋집니다. 일 킬로미터 육 분 오십삼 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에 여기서 멈춰봤습니다. 이 킬로미터 육 분 사십삼 초.
지금 바다에서 노래 소리가 들리는데 물속에서 노래를 부릅니다. 수영하면서 노래를 불러요. 대단하다. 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이 초. 사 킬로미터 오 분 오십육 초. 가로등에서 스타트 버튼 누릅니다. 자, 가자. 오 킬로미터 오 분 오십삼 초. 육 킬로미터 오 분 사십칠 초. 칠 킬로미터 오 분 사십육 초. 팔 킬로미터 오 분 사십육 초. 바다로 빠져나가겠습니다. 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칠 초. 오 분 삼십구 초. 십 킬로미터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햇살이 멋집니다. 해운대를 종종 이렇습니다. 해운대를 달려보세요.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일 초.
오 분 십칠 초, 한 시간 십 분 십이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아, 오늘 가볍게 뛰니까 기분은 상쾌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땀 흘리고 훈련은 잘했습니다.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. 오늘 운동을 가볍게 해갖고 몸과 마음은 좀 무겁지만 그래도 춘천을 대비해서 빡세게 하는 것보다 오늘처럼 가볍게 하는 게 나았을 겁니다. 아, 바나나도 먹겠습니다. 여러분도 운동 끝나고 이렇게 막바로 음식 섭취하시죠? 온천으로 가겠습니다.
네, 그러면 남성으로 돌려드릴게요.
목욕 전, 목욕 후.